일단은 베레쉬트 건축 과정을 먼저 순차적으로 살펴보면, 자, 하나님께서 베레쉬트를 위해서 제일 먼저 창설하신 게 뭐예요? 첫 번째.
에덴
에덴 동생.
그렇죠.
동산.
에덴이라는 곳을 만드셨어요. 창설. 그렇죠?
네.
이 에덴 동산에서 뭐 하라는 거예요, 지금?
함께 지내고 놀자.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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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오, 예.
하나님은 우리를 자녀로 삼았다면은 하나님은 당신, 자기, 우리를 낳아주신 부모인 하나님과 함께 놀자는 거야. 성경에 보면 즐겁고 놀자야.
음.
논다는 개념이
하나님과 지내는 거?
친하는 거야. 친한 관계.
음.
교제하고.
어, 교제. 나눔이야. 그러니까 아버지인 하나님은 우리를 주기를 좋아하시고
음,
음, 아.
또 우리는 하나님이 주시는 걸 받기를 좋아하는 거.
음,
그게 주종관계라고도 얘기하고 아버지와 아들의 관계에서 있는 거야. 그 아버지라고 한다면 아들에게 주기를 좋아할까 싫어할까?
좋아.
아버지가
좋아해요.
좋아해요. 사랑하든 안 하든 내 자녀야. 그런데 더더군다나 사랑하는 자녀라면 그냥 신발까지 다 주고 싶지.
음. 더.
<laughs> 그죠?
네.
어. 그게 부모의 심정이야. 그러면 성경에 그 부모의 심정이 어디까지 왔느냐? 자녀를 위해서 생명을 바쳤어요.
음,
음.
응? 미리 죽으셨어. 미리. 그죠? 미리 내가 십자가에 너의 아버지라는 표시를 나는 하겠다라고 한 게 나오죠.
야.
음. 그러면 그게 이제 에덴 동산이 그런 아버지하고 함께 하고자 하는 에덴 동산인데 이게 지금 파괴돼 버렸어.
음, 네.
음, 네.
그렇죠?
예.
그래서 파괴된 걸 다시 건설하려고 광야로 내보냈어요. 근데 광야 가기 전에 광야 교회라는 게 사도행전에 나오죠.
음.
광야 교회라는 얘기가 나와요, 안 나와요?
음,
나오네요.
그죠?
예.
어. 근데 노아의 방주는 뭐예요?
방주?
노알방.
방주는
방주는 궤라는 얘기예요. 궤.
아,
상자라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네.
그 상자는 무슨 상자를 얘기할까?
구원의 상자?
언약궤?
언약궤. 언약궤인데 그 언약이 담겨져 있는 상자지요.
네.
네.
그러면 언약은 예슈아라 그러면 예슈아를 담은 상자는 누구?
지성소?
그렇죠. 지성소.
아휴,
오,
아니야. 언약궤를 담은 장소가 지성소. 지성소가 누구?
예슈아.
예수. 아,
우리지.
그죠?
네.
그죠? 어. 지금 여기서 노아의 방주는 궤를 얘기하는데 그 궤 안에다가 여덟 식구가 들어가 있고
그쵸.
살리는 짐승들이 악한 것이든 더러운 것이든 선한 것이든 추한 것이든 다 한 쌍씩 다 했어.
한 쌍씩.
그리고 하나님 앞에 제물로 드릴 것만 일곱 쌍씩 들어가게 했어.
음, 네.
그죠? 어. 그게 참 신비한 거예요. 그죠?
음,
그것도 이제 성막론을 공부해보면 히브리어 풀면 또 신비의 세계가 창창창 파노라마처럼 열리겠죠.
나와요? 아, 궁금해요.
그죠? 근데 이제는 일단은 베레쉬트에 대한 하나님의 거처와 성막인데 노아의 방주에서는 하나님이 거하셨어, 안 거하셨어? 거하신 곳이 아닌 곳이야.
거한 곳은 아닌 것 같아.
거하지는 않았대. 안 거했대. 자,
더 했나 보다. 더 했나?
자 우선 봐. 노아의 방주를 법궤로 설명을 했어.
네.
언약이니까.
그렇죠? 그럼 언약은, 언약의 말씀은 토라인데 토라는 곧 예수님이고 예수님은 하나님이야.
네.
예수 그리스도가 그 토라의 그림으로 그려져 있어.
네.
전부 다 예수와에 대한 설명이 토라 포션이야. 근데 하나님이 토라가 된 거야. 토라 포션은 하나님이 예수아라는 걸 설명하고 있어.
음,
그래서 토라 포션은 다른 거 설명하면 안 돼. 예슈아와 예슈아가 다시 예슈아를 만드는 과정이 토라 포션이야. 그러면 여호와가 예슈아 돼서 예슈아가 다시 예슈아를 만든다는 존재는 대상은 누구야?
우리요.
그렇죠. 그 삼위일체가 그게 삼위일체인 거야. 여호와가 예슈아 되고 예슈아가 우리 되는 게 토라 포션. 얘가 가요?
음,
이걸 성경을 이렇게 풀어야 돼. 히브리어로 풀면 이렇게 답이 나와. 그 나는 무슨 존재? 예슈아를 닮은 존재야. 예슈아가 돼야 되는 존재야. 근데 엉뚱한 사람이 뭐 또 일명 누군가 이름을 부르면 안 되지. 그죠? 통일교를 창설한 사람이 자기가 메시아래. 그래서 세계를, 토, 세계를 통일하겠다고 해서 이름을 통일교야. 이름은 내가 얘기를 못해. 근데 그 비슷한 얘기 한 사람들 많아.
많아요.
어? 자기가 천년 왕국의 주인이래.
왕국을,
자기가 메시아래. 그게 이제 뭐, 뭐, 새로운 천지를 만드는지 뭔지 하는 사람이 그래.
네.
이름은 얘기 못해. 그죠?
제가 대신.
근데 그거 말고 또 있어요.
또 있어요.
많아요. 그죠?
맞아요. 네.
어. 이, 이런 사람들이 아주 웃기는 사람들이지. <laughs> 아, 틀린 얘기는 아닌데 자기들만 된다고 하니까 뭐 이상한 거지. 그죠? 우리가 다 모두 예슈아가 돼야 되는 거야.
하나님.
토라 포션에는 그걸 보고 뭐라고 한다? 신부라는 거야.
음.
신부는 신랑과 하나 되면 신부가 조, 외국 사람하고 우리나라에서는 성을 각자 아내 성, 아빠 성 다르죠?
다르게 하죠.
근데 외국은 어, 왜 하나로 할까?
하나로 해요. 하나 되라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둘이 아니고 하나라는 거야.
음.
이런 게 히브리적인 데서 왔다는 거야.
어.
음, 그래서 앞에 성이 유대인들은 자기 가문의 남편의 성을 따라서 다 붙여.
맞아요. 남편 그래서 그런 거구나.
음, 그러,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예수님 신랑과 하나 된 사람은 내가 나타나는 것이 아니고 누가 나타나야 된다?
예수님.
그렇지. 나라는 존재는 존재하는데 나타나는 건 누구로 나타나야 돼?
형상. 예.
그렇지. 예수님으로 나타나야 되는 걸 보고 토라 포션이야. 할렐루야.
아멘.
그걸 갖다가 잘못 이해하니까 내가 예수가 메시아가 되어버린 거야.
아, 큰일 나죠.
그렇죠? 내가 나를 통해서 누굴 나타낸다?
예수님을.
그렇지. 예, 메시아 예수를 나타내야 되는데 자기가 메시아라고 나타내니까 성경적으로 안 맞지.
안 맞아요.
그러니까 가짜지. 예. 예수아가 돼야 된다고 그러니까 내가 예수아야 이렇게 나타나는 사람들이 있는데 그게 아니고 우리는 예수아와 하나 돼야 되는데 나를 통해서 신랑인 예수아를 나타내는 게 둘이 하나 된 거를 얘기한다.
아멘.
나는 예수아만 나타내야 되는 거야. 그게 성경적인 본질이에요. 근데 이제 그게 예수아 된다고 성경에 힘으로 풀어보니까 조금 아니까 아 내가 예, 메시아구나. 내가 메시아야 예수아야 이러고 다니는 가짜가 많은 거지. 웃기는 거지. 예, 우리는 예수아인데 내 안에 계신 예수아 때문에 우리는 예수아를 증인이 돼서 예수아가 되라는 얘기지 예수아를 제껴놓고 내가 예수아야 하고 딱 나타나라는 게 아니라는 거야.
네, 아멘.
이해 갔죠?
아멘.
이게 복음이야.
주여.
이제 이런 사람들 앞에서는 가짜 예수아가 꼬리를 내려. 그지? 다 알잖아.
네.
당신은 가짜야. 얘기할 수 있잖아.
나야.
그러니까 우리 앞에서는 자, 그 다음에 광야 성막의 교회라는 게 거기에 사도행전 칠 장 삼십팔 절 친절하게 또 성경 구절을 써놨네. 읽어볼까요? 시작.
시내산에서 말하던 그 천사와 및 우리 조상들과 함께 광야 교회에 있었고 또 생명의 도를 받아 우리에게 주던 자가 이 사람이라.
아멘.
아멘.
광야, 광야를 사도행전에서는 성막을 교회라고 얘기했어. 그렇죠? 어, 그러니까 교회라는 거 하나님의 거처죠. 헬레니즘으로 교회라고 했지만 실제로는 하나님의 거처, 성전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렇죠? 어, 그러니까 지금 과정이에요. 베레쉬트가 성, 변화돼가는 그림자 성취를 이어가는 과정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뭐예요?
솔로몬의 성.
하나님의 거처가 자꾸 천, 천막으로 만들어져 있고, 그러니까 다윗이 자기는 막 호화로운 궁전에 있는 게 막 죄송한 거야.
음.
그러니까 아유 하나님 내가 이 당신 사랑하는데 당신이 거할 거처를 만들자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처음에 허락했어요, 안 했어요?
안 했어요.
안 했어요. 왜? 성전은 어디인 걸 원하는 거예요?
마음.
할렐루야. 하나님은
우리 몸의 성전.
내가 네 속에 있고 싶어 하는 거지 무슨 건물 세워서 거기 있는 걸 다 원치 않아. 거기다 날 놓고 나를 거기다 놓고 너는 저게 딴짓하다가 안녕하셨습니까 이렇게 하지 말고 나는 너와 나와 하나 되자는 거야. 하나 돼서 너희 안에 거하고 싶다는 게 본질이야. 그런데 그냥 다윗은 그저 굳이 하나님 거실 거처를 따로 만들어 놓고 지 딴짓하고 와서 하나님 나 다녀왔습니다. 아유 죄 졌는데요. 용서해 주세요. 성막과 같은 걸 생각을 하는 거예요. 성막과 같은 거.
이야.
이게 안 되는 거예요.
이게 아닌.
그런데 굳이 우기고 백성들이 하니까 그래 그러면 나라도 세워줘요. 지도자 왕을 세웠어요. 원래 왕이 필요 없는 나라죠.
맞아요.
왕이 누구이기 때문에 필요 없어요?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렇죠. 아니 하나님이 친정으로 통치하고 있는데 왜 나라가 필요하지?
난
어.
왕을 달라 했어.
그리고 교회가 거처가 따로 필요 없어.
근데 왜 교회를 지어요?
어, 이거 거기 안에 계시잖아.
네.
당신 집이 여기 있고 둘이 모이면 더 많아지고 또 이렇게 여섯이 모이면 어, 이렇게 여섯 성전이 모여서 공동체를 이루는 거. 이걸 원하시는데 굳이 하나님 거처 따로 여기 계시는 분 거기 계셨다가 필요할 때 서로 집어했나? 하나님 이걸 원하는 게 아니라는 거지.
와우.
근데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렇게 했어. 잘하는지 안 하는지. 그랬더니 성전을 세워놓고 솔로몬이 뭐를 했어 거기다가?
딴짓
온갖 우상을 다 세웠어. 하나님하고 똑같이 우상을 섬겼어.
왜 그랬어?
부인들을 청하는 나라마다 거기 섬기는 우상들을 다 같이 성전에다가 다 우상을 만들어 섬겼어.
맞아요. 에이, 진짜.
하나님은 그런 성전을 원하는 게 아닌데.
아멘.
자, 이 실패했어요.
네.
그래 나중에 예수님이 심령 성전이 그게 아니다. 나는 그런 곳에 거하기 싫어. 네 안에 거하고 싶어. 그 얘기가 신약에 와서 성취하는 거야. 그래서 성, 심령 성전이 이제서야 나타나 설명해. 그리고 그들이 모인 곳을 우리 헬레니즘으로는 교회라는 단어를 썼어. 히브리어로는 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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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하나님은 기쁘게 하는 곳.
칼.
예?
아, 칼라.
음. 카할라.
아.
그 칼이 공동체를 얘기해.
음,
하나님이 기쁘시게 하는 곳은 공동체. 그걸 갖다가 헬레니즘으로는 건물적인 교회 개념으로 회당 이렇게 이름을 써붙여서 교회.
음,
그러니까 본질적으로 많은 차이가 있어.
달라요.
히브리어로 에클레시아라고 얘기했는데 히브리어의 에클레시아의 본질을 알면은 아, 이 교회라는 단어가 잘못됐구나 알아. 그 교회를 에클레시아를 갖다가 헬라어 해석하는 사람들이 전부 다 거룩한 곳, 뭐 교회, 뭐 이렇게 예수 믿는 사람들 장소 이렇게 하는데 그걸 우리가 그냥 자의적으로 그렇게 붙인 거야.
그럼 뭐예요?
헬라어로 가면은 그렇지 않아.
음,
정치하는 사람들의 모임도 에클레시아.
아,
반항을 일으킨 사람들이 데모를 하고자 하는 것도 에클레시아.
그냥 어떠한 공동체를
모임이
어, 모임을 얘기하는 거야.
다,
무리들. 우리는 그냥 무리들이 아니야.
음, 아멘.
교회라는 개념은 하나님이 계시는 곳을 갖다가 무리들로 만들어서 단어를 해석한다? 맞아요, 안 맞아요?
안 맞아요.
안 맞아요.
아니에요.
칼라.
예민하게 우리가 열 가지 의미를 가지고 있다면 무리들이라는 단어는 열 가지 중에 하나 단어 뜻은 맞는데 우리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자들의 모임, 이 뜻으로는 단어가 맞아.
아멘.
근데 실은 그게 아니고 뭐예요? 카할이라는 단어는
공동체.
카할.
하나님을 기쁘게.
바라크로 살아있는 자들을 카할이라고 그래.
아, 그런 사람들은 칼.
아, 그리고 또 다른 칼이라는 단어가 또 있는데 요 단어가 있어. 요게 칼이라고 얘기해요. 예? 카할.
가할?
근데 또 이렇게 해서 칼이라고도 해요. 예? 두 개가 있어. 그런데 이거는 거룩한 자들을 양육한 것이 칼. 거룩한 무리들, 이게 거룩한 무리, 무리. 양육된 자는 하나님의 자녀예요, 자녀 아니에요?
자유예요.
그렇죠.
자녀예요.
거룩한 양육된 자가 거룩한 무리. 그죠? 여기는 바라크. 바라크로 양육돼서 살아있는 자들을 카할이라고. 똑같은 발음은 똑같아.
카할이요.
카할.
카할.
음.
바라크로, 바라크로 축복된 사람은
이거는 바라크의 약자예요. 권능의. 요거는요, 일 장 이십팔 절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복을 주시되 했죠.
네.
그 복에 대한 약자예요, 약자.
어,
이게 교회 공동체를 얘기하는 거예요. 우리가 얘기하는 하나님을 믿는 신앙을 하는 사람의 의미, 한문으로도 신앙을 하는 모임이 교회야.
네.
근데 에클레시아라는 히브리어 단어는 그런 뜻이 아니야. 근데 자꾸 뻑뻑 우겨. 아니요.
에클레시아가 헬라어는 히브리어예요, 목사님.
헬라어. 음, 헬라어 뜻하고 히브리어하고는 다르다.
헬라어, 그쵸? 네.
그리고 그 이제 마지막에 뭐가 돼요?
베르,
새 예루살렘 성이 되죠.
네.
네.
예. 저기 맨 밑에 이십일 페이지 맨 밑에 히브리서 십이 장 이십이 절부터 이십사 절 우리가 이걸 한번 얻고 어, 베레쉬트에 대한 어, 마지막 모습을 어, 성경적으로 히브리어에서 서, 설명을 했어요. 한번 읽어보고 이십삼 페이지로 넘어갈게요. 히브리서 십이 장 이십이 절 이십사 절 찾으셨죠?
네.
이십일 페이지 시작. 그러나 너희가 이런 곳 시온산과 살아계신 하나님의 도성인 하늘의 예루살렘과 천만 천사와 하늘에 기록한 장자들의 총회와 교회와 만민의 심판자이신 하나님과 및 온전케 된 의인의 영들과 새 언약의 중보이신 예수와 및 아벨의 피도 더 낫게 말하는 뿌린 피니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베레슈트는 누구가 누구를 얘기하고 있다? 뿌린 피를 하는 건 아담의 총회를 얘기한다. 아담. 아담은 하나님의 피로 창조된 인물. 그것이 성취가 예수님이 와서 우리 이방인들에게는 하나님 예수와 피값으로 산 우리들. 그죠? 아닌가요?
맞아요.
맞습니다.
네, 그게 베레슈트의 목적이라는 거죠. 음. 그러니까 여기는 피값으로 산 자들이 베레쉬트를 완성한다. 음. 자, 거기 지금 중복된 내용인데 여기에 제가 다음 페이지에 설명이 또 붙어 있어서 이거는 내가 생략하고, 자, 거기 보니까 이십삼 페이지 보니까 뭐라고요?
네.
첫째 태초에 창조의 본질이에요, 베레쉬트가.
네.
아까 설명 다 했죠?
네.
근데 성경 총론의 계시를 지금 설명했죠, 아까.
네.
그럼 목적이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그럼 뭐 원인은?
있어요.
과정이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지금 과정 설명했어요.
네.
그러면 첫째 다 공부 끝났네?
아, 벌써요? Oh my God.
이 집에 가서 읽어보시면 돼. 그렇죠?
와.
그렇죠?
네.